저를 믿고 반복 학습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여러분도 제가 받은 점수 이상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1유형 실기체험 문제풀이입니다. 이번 강의는 제1유형에서 기출 응용 문제 풀이이고 실기 체험 문제 풀이입니다. 체험 제1유형 풀이 강의입니다. 문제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해당 업데이트된 문제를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업데이트 되기 전 작년 문제는 mtcars 데이터의 QSEC column을 최소, 최대 척도로 변환 후에 0.5보다 큰 값을 가지는 레코드 수를 파악하는 문제였습니다. 그 당시 제가 강의를 했던 내용을 보면 문제가 길기 때문에 문제를 나누어서 읽고 나누어진 그 문제가 바로 작업 순서라고 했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업데이트된 문제는 수행 순서라고 우리가 해당 문제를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조금 더 수월해진 것 같습니다. 자, 제1유형은 전처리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문제 확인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Employee Performance 제공된 데이터는 회사 직원의 연봉과 근속 연수 등에 관한 자료입니다. 아래 수행 순서에 따라서 데이터를 처리한 후 구한 답을 소문항별로 제출 형식에 맞춰 답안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자, 소단위 문제가 보면 두 개의 문제가 있고요. 수행 순서 3번, 4번에 진행된 것을 제출을 하는데 제출 형식은 이번에는 다르게 버림하여, 즉 소수점을 버려서 integer 정수로 출력을 합니다.
자, 제공된 데이터는 코드 이 오른쪽에 보면 데이터 employee performance가 있습니다. 해당 탭을 눌러 보겠습니다. 확인을 해보면 ID, 부서, 연봉, 근속 연수, 성과 등급, 교육 참여 횟수, 고객 만족도가 있네요. 자, 고객 만족도는 8, 9, 10이 있는 거 보니까 10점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성과 등급은 ABC 이렇게 범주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부서 역시 범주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직원 아이디는 말 그대로 아이디고 부서는 소속 부서, 연봉은 연간급여, 근속연수, 성과 등급, 교육 참여 횟수, 고객 만족도 이와 같이 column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수행 순서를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고객 만족도가 없는 직원의 경우 평균 고객 만족도로 결측치를 채운다. 결측치에 대한 문제고요. 두 번째, 근속 연수가 없는 직원의 경우 해당 직원을 삭제한다. 결측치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1번, 2번 결측치를 해결하고 난 다음에 직원의 고객 만족도의 4분위 중 3, 4분위수 값을 계산한다. 즉 quantile 0.75와 같은 3, 4분위수 값을 출력을 해야 됩니다. 참고로 2, 4분위수는 median이 되죠. 중위값이 되고요. 1, 4분위수 값은 quantile 0.25가 되는 겁니다. 부서별로 평균 연봉을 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평균 연봉이 높은 부서의 평균 연봉을 출력합니다. 즉 부서별로 group by를 해서 평균 연봉을 출력을 하고 두 번째 부서에 해당 평균 연봉을 소수점을 버리고 정수로 출력을 하는 겁니다. 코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라이브러리 불러오기죠. 기본적으로 두 개가 필요합니다. Import pandas as pd, import numpy as np. 우리는 numpy라고 하는 이 라이브러리를 앞으로 np라고 부르겠다는 의미가 되죠.
제2유형 뿐만 아니라 제1유형에서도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데이터 확인입니다. 물론 이 df.head 함수와 같이 오른쪽에 있는 탭을 눌러서 데이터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info 함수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info 함수로 출력된 그 결과값을 메모장에 복사를 하면 좋습니다. 데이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print data frame.info. 자, 실행을 눌러서 출력된 결과값을 보면 아래와 같이 데이터가 출력이 됩니다. employee performance 데이터라고 했죠. 총 1000개의 행이 있고요. 7개의 column이 있습니다. 이 7개 column을 쭉 보면 직원 아이디, 부서, 과 등급은 데이터 타입이 object 범주형이고요. 연봉은 정수형이고 고객 만족도는 float 64 실수형이네요. 근속 연수의 행은 952개, 고객 만족도는 895개, 수행 순서에 있는 것처럼 1번, 2번이죠. 고객 만족도와 근속 연수는 결측치가 존재를 합니다. info 함수로 출력된 해당 이 결과를 드래그를 하고요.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메모장을 열어서 문제 1번에 우리는 복사된 것을 붙여넣기를 합니다. 메모장에 복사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면서 이 데이터 확인을 필요할 때 해당 이 메모장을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df.info 함수는 필요가 없죠. 자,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라도 print df.info는 주석 처리를 하겠습니다. 수행 순서 1번, 2번이 결측값 처리입니다. 자, 수행 순서 1번 고객 만족도 column은 이 결측값을 평균 고객 만족도로 대체를 해야 됩니다. 고객 만족도 평균값을 구하겠습니다. 평균값을 구하기 위해서 저는 안정적으로 항상 권하는 것이 복사를 합니다. df1은 df.copy, 그리고 이 복사된 df1으로 평균값을 구하고요. 원본에 이 평균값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자, df1은 df.copy, 이 mean이라고 하는 변수는 df1 고객 만족도 mean이 됩니다. 저는 확인차 이 mean이라는 값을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눌러보면 5.4333 이렇게 출력이 되네요. 자, 주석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원본 데이터 고객 만족도 column의 결측값을 mean으로 고객 만족도의 평균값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df 고객 만족도는 df 고객 만족도 점 fillna. 어떻게 대체를 하죠? 평균으로 대체를 하죠. mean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수행 순서는 근속 연수 column의 결측값을 삭제를 하는 겁니다. 자, df는 df.drop na, 기준은 근속 연수 column입니다. Subset은 근속 연수. 자, 지금과 같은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수행 1, 2, 즉 결측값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측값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print df.isnull.sum 실행을 해보면 부서 ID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총 7개의 column이 결측값이 모두 다 0이 되죠. 결측값이 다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메모장을 확인을 해보면 근속 연수 같은 경우 이 결측값을 삭제를 했죠. 따라서 결측값이 처리된 df를 다시 이제 info 함수로 확인을 해보면 총 행은 1000개에서 근속 연수와 같이 952개가 되는 겁니다. 결측값 확인을 하는 코드 역시 의미가 없죠. 주석 처리를 합니다. 자, 이제는 수행 순서 3번, 4번을 해보겠습니다. 3번은 사분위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고객 만족도 column에 3, 4분위수 값을 출력을 해야 되죠. 저는 Q3라고 하는 변수로 받겠습니다. Q3는 df 고객 만족도 quantile 3, 4분위수는 0.75입니다. 이제 출력을 해야 되죠. print Q3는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8.0이 나오네요. 소수점을 버려서 정수로 작성을 해야 되죠. 소단위 1번 문제의 정답은 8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해당 값을 정수로 바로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nt q3는 출력을 해보면, 자, q3 값은 8.0이고요. int q3를 하게 되면 정수가 되기 때문에 8이 됩니다. Print q3를 주석 처리를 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제가 groupby 문제라고 했죠. 자, 저는 부서별 평균 연봉 값을 average라고 하는 avg 변수로 받겠습니다. Average는 df.groupby, group by를 하는데 기준이 부서죠. 부서. 우리는 연봉을 비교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df.groupby 부서 연봉 mean을 구합니다. 평균 연봉이 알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하겠습니다. 자, average salary는 average.sort values, 내림차순이죠. Ascending이 오름차순이기 때문에 ascending은 false. 이와 같이 코드 작성을 하고, 자, 저는 이제 이 내림차순으로 정렬된 값을 출력을 하겠습니다. Print average salary는, 자, 실행을 해보면 인덱스가 부서입니다. 자, 이 HR, Sales, Operations, Marketing, Finance, IT 이와 같은 부서로 이루어져 있고 평균 연봉이 오른쪽 첫 번째 열에 출력이 됩니다. 자, 저는 이미 이 average salary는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했죠. 따라서 두 번째로 평균 연봉이 높은 부서는 sales가 되고요. 이때 평균 연봉은 74690.188235가 되는 겁니다. 자, 해당 이렇게 출력된 값을 보고 여기 소수점을 쫙 버리고 정수만 74690을 확인을 한 이후에 정답을 작성을 해도 되고요. 저는 깔끔하게 sales 부서의 이 평균 연봉값을 정수로 바로 출력을 하겠습니다. Print Int average salary 두 번째 인덱스 값이죠. 인덱스 번호로 보면 HR 부서가 인덱스 번호가 0이 되고 세일즈 부서가 인덱스 번호가 1이 됩니다. 따라서 .iloc1 이와 같이 출력을 하면 당연히 74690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체험 제1유형 employee performance 데이터에 대한 문제 풀이였고요. 시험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반복과 학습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